구월에 삼 번 티록신 분부 분비 이제 조절 과정의 음성 피드백 과정을 나타냈는데, 시상하부에서 어, 뇌하수체 전엽, 뇌하수체 전엽에서 갑상샘, 그러면 갑상샘에서 이제 티록신이 분비돼서 물질 대사가 이제 촉진되는 과정을 보면, 갑상샘이 티록신을 분비하기 위해서는 뇌하수체 전엽으로부터 티에스에이치라는 호르몬에 의한 자극을 받아야 돼. 그러면 뇌하수체 전엽은 티에스에이치를 분비하기 위해서는 시상하부로부터 티알에이치라는 호르몬의 자극을 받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물질 대사가 촉진하게 되면 이제는 어떻게 돼? 어, 체온이 상승할 테고, 뭐 그 결과 시상하부와 뇌하수체 전엽이 다시 티록신의 분비를 억제하기 위해서 음성 피드백 조절을 어, 진행하게 한다고. 그럼 이제 기역. 기역은 혈액을 통해 표적세포로 이동을 한다. 호르몬의 특징이 표적기관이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호르몬들 같은 경우는 특정한 분비관이 없기 때문에 혈액을 통해서 이동하는 거고, 그게 이제 호르몬, 호르몬의 특징. 그래서 기역 맞는 얘기고. 니은은 티에스에이치가 돼야죠. 티알에이치가 아니라. 그래서 니은 틀렸고, 티록신의 분비는 음성 피드백 조절이 일어난다. 그래요. 그래서 티록신의 분비가 증가하면 분비된 티록신에 의해서 시상하부와 또 뇌하수체 전엽에서 티알에이치와 티에스에이치의 분비가 이제 억제되고, 또 그렇다 보면 티록신의 농도가 일정한 수준 이상으로 또 증가하지 않고 유지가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음성 피드백 조절이라고 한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